정부가 어떤 정책을 펼치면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돈이 되는 정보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첫 번째 보시면 엘에이치 사태의 대장동 사건까지 지도층 비리에 국민들 분노했다라고 나오죠. 국회의원들, 뭐 검사, 판사, 거기다가 엘에이치 공무원들이 아파트 투자하고 땅 투자를 어, 뭐 투기라고 하면서 그게 뭐 나라가 망하는 지름길이다 그러면서 사회 분위기를 그쪽으로 몰아갔죠. 그래 놓고 뒤에서는 자기들끼리 뭐예요? 개발하고 비리 다 해먹었었죠. 어, 대한민국의 상위 십 퍼센트가 우리나라의 국토의 칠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다. 그런 내용도 뉴스에 많이 나왔었고요. 투자는 어, 뭐가 좀 중요하죠? 돈도 중요하고, 그쵸? 자본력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정보가 아주 중요한데, 그런 공무원들이 정보가 가장 빠르겠죠. 땅이 가장 안정적이고 확실한 투자처다. 우리나라는 원래는 지금 포괄적 네거티브라고 해서 유연하게 규제를 좀 하는 정책이에요. 근데 이때는 좀 많이 자기네들이 다 해먹었지만 뭐 너무들 많이 투기를 하고 너무들 많이 땅을 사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예, 그때는 잠깐 그렇게 포지티브 정책을 썼었다는 거. 어쨌든 나라가 정책이 움직이는 대로 어, 역방향으로 가지 말고 이렇게 순방향으로 잘 따라가면 된다. 이십 세기까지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이 이 책이래요. 진보와 빈곤. 생산의 삼 요소. 자, 무슨 물건을 만들 때 뭐가 필요해요? 노동력. 그죠? 그 다음에 자본금. 그 다음에 토지예요. 토지. 그 땅에서 생산된 것을 지대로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경제력은 막 올라가는데 이 빈곤은 끊이지 않는다. 그래서 진보와 빈곤이다. 이 책이 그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그래서 토지 가치, 그, 즉 땅값이 이렇게 올라가면 부자와 가난한 그 빈부의 차이가 폭이 더 많이 난다는 뜻이죠. 한 평의 땅이라도 큰 재산이 되는 대도시에 가면 된다. 그 지역이나 상권이 만약에 살, 살았다, 살려놓으면 다시 땅 주인이나 그리고 임대인들, 네, 있는 사람들이 그 임대비를 지대를 또 올려요. 확 올려버려요. 장사가 잘 되니까. 또 거기 빌린 사람들이 거기에 머물지 못하고 너무 임대비가 올라갔으니 비싸니까 또 어디로 가요? 다른 데, 또 더 저렴한 데로 이사를 가야 돼요. 이런 일들이 어디서 일어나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시골이 아니라 서울, 서울 곳곳에서 일어난 일이죠. 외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토지나 건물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토지 위에 건물이 있으니까요. 또 세종시 국회의사당 확정, 국토의 중심이 바뀐다. 여러분들 국회 세종의사당 확정됐어요. 그죠? 근데 세종의 뜻이 뭔지 아세요? 세상의 중심이란 얘기예요. 세상의 중심.
저랑 이런 거 많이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거 맨날 여쭤보는 얘기니까. 세상의 중심, 국토의 중심이 이제 서울에서 어디로 바뀌어요? 충청도, 이 세종, 지방으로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인구와 경제가 지금 다 서울과 경기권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몰려 있, 있잖아요. 네. 불균형한 우리의 경제를 이제 어떻게 한다? 요즘에 부동산이다, 토지다 하면 계속 나오는 얘기가 국토 균형 발전이다. 여기 제가 잡지 캡처하신, 이제 캡처한 거 보시면 계속 그 내용이 반복돼서 나오거든요. 세종이 우리나라의 중심, 서울처럼 중심이 된다면 우리 이렇게 서울을 중심으로 수도권이 생긴 것처럼 세종도 그 중심으로 수도권이 형성이 될 거다. 그래서 그 세종을 중심으로 수도권이 형성되는 곳이 어딜까요? 세종 옆 동네. 어, 옆 동네. 그쪽을 저희가 그렇게 보고 있다. 예. 지방 토지로 눈을 돌려라. 이렇게 콕 집어서 아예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어, 국책 사업은 투자의 나침반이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국책 사업은, 국가의 정책 사업은 우리의 투자하는 데에 나침반이다. 우리 나침반이 있어야지 잘 가죠. 길을 잃지 않고. 그래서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하다. 국토개발이 가속화될수록 개발 가능한 땅들이 점점 줄어들고 땅의 희귀성이 점점 높아져 간다. 여기 국가균형발전 이공이이 대선 지방선거 지방땅으로 눈을 돌려라. 택지 개발을 주도하고 고급 정보를 다루는 당사자들이 투기에 나섰다는 것은 작은 땅이나 사볼까 하고 소박한 꿈을 꿨는데, 그죠? 근데 투기라는 오명 때문에 망설였던 국민들, 아파트 투기나 땅 투기를 망국의 지름길이라고 매도하고 비난하면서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어쨌든 정말 빨리빨리 서두르지 않으면 내 땅 갖기가 더 더 어려워진다. 그런 게 이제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오 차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해서 남해, 여수, 해저터널, 노을대교 등 고난도 사업부터 착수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어요. 국지도, 지방도에 도로 신설되는 거, 그런 것들을 자세히 보시고 그 이유가 뭐죠? 그 길이 돈길이니까요. 그죠? 새로 생기는 도, 길이 돈길이다.